ちゃんと探してるのか。
はい。錦のおじきや風間のおやっさんが。
聞こえんのか。シンジ、弓を頼むぞ。錦にもそう伝えてくれ。
아, 간다고요? 간다고요?
わかりました。
아, 유미가 갑자기 사라졌네. 이런 망할. 어, 급식이다. 밥. 아, 뭐야!
なんだその 態度。
아, 놀래라, 이씨.
あそこ、何やってるか。
아, 뭐야.
なんだよ、せこの野郎。うるさい。来い。
야, 헬파티네, 헬파티야, 이거.
物騒でいけねえな。おっと、こちらさんも物騒な面してら。なあ、あんただ。
건들지 마라.
自分の親分殺したってヤクザ。
黙って食ってろ。
조용히 먹으라 했다.
さすが貫禄だね。堂島の龍、堂島組射程頭補佐、桐生一馬。
어? 이 새끼가.
何やってんだよ、お前ら。
어허, 이 새끼도 지금, 뭐야. 계획된 새끼들인가?
東城会の幹部やったんだ。こんくらい想像してたろ。堂島組長があの世で寂しいとさ。
야, 이 새끼들. 들어와, 들어와. 한 개 주겠어. 어허, 이 새끼들. 그래도 임마! 그 정도로 되겠나, 이 새끼야! 그 정도로 되겠어, 이 새끼야! 들어와, 이 새끼야! 그렇지! 어, 이 새끼 남았다. 어, 어! 별거 아니구만, 이 새끼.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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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이 새끼가. 어, 잠깐만, 잠깐만, 어이씨. 야, 이 새끼야! 대가리! 들어와, 이 새끼야! 뭔데? 아, 뭐, 필살기로 죽여야 되나 보다. 그렇지! 이 새끼가. 깝치지 말라고, 내가 아무리 그래도, 임마. 어? 도지마의 용이야, 이 자식아.
誰の命令だ。
<laughs> セラ会長だ。
어?
東城会の三代目だよ。
なんだと。
아! <laughs> 야, 너무, 너, 너무 대가리 너무 세게 때린 거 아니야? 어, 저장해야지.
아이고야, 씨. 어. 야, 알아서 자동으로 일 장 끝날 때마다 저장이 되네요. 어휴.
何が堂島の竜だ。あの野郎、絶対に生かしておけねえ。
아, 이제 상부에서 이 새끼 죽이라고 빨리 하나보다.
俺 はまだ信じられないっすよ。あの桐生のおじきが親殺しをするなんて。何かの間違いなんじゃないですか？
現行犯で逮捕されてんだ。間違いも何もねえだろうが。
개빡쳤다.
これから組立ち上げさせて堂島組に貢献してもらおうって時に、何勘違いしたか知らねえが、組引っかき回しやがって。
組の方は風間の頭がまとめてくれてるからなんとかなりそうだが、頭も頭でどうけじめつけ る気だ。
아, 이름이 다 비슷해서 존나 헷갈려.
なんといっても桐生は頭のお気に入りだったんだからな。
아, 나, 씨.
頭のお気に入りといえば、錦山はどうしてるんすか？
さあ、見てねえが奴がどうかしたか。
いや、せめて捕まったのがあいつだったら、話もこんなにこじれねえで済んだのにって思いまして。
ちげえねえ。
어허, 이건 또 무슨 소리야?
今からでもチャカ持たせて出頭させるか。
だから現行犯だっつってんだろうが、ボケ。
그래서 아까부터 책상 차고 지랄이야, 이거, 씨.
その役にも立たねえな。あいつ何のために組にいるんだ。
아, 다 듣고 있었어. 다 듣고 있었구만.
そんな、嘘でしょ。嘘って言ってよ。だって錦山君言ったじゃない。大丈夫、俺がユミを助けに行くから心配するなって。それなのにどうしてこんなことになっちゃったの？ねえ、
유미도 사라지고, 어?
錦山君助けてあげられなかったの？何もできなかったの？
여기저기서 쓸모없는, 쓸모없는 새끼 소리를 많이 듣는구만.
どういう意味だ。俺が役立たずだって言いてえのか。
いえ、そんなつ、
아,
お前までそんなこと言うのか。
이런, 쳐 죽일 놈.
야, 여기저기서 쓸모없는 소리 들어봐라, 야, 이씨. 이천오 년 십이월 오일 공백의 십 년. 아, 이제 십 년 동안 그 교도소에 있다가 나오나 보다. 그런가 본데. 보니까. 아, 좀 거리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음.
食事始め。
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뭔데? 아, 이런 거 해석 좀 해줘야지. 그래, 착실하게 그래도 생활했네. 야, 여기서 뭐 교도소에서
囚人番号いちにーよんゼロ。手紙だ。
편지다.
このじゅうねんで初めてだな。お前も明日で仮釈放だ。
아니.
待ってる人間がいるってことか。
아하. 편지라니.
おやさ。
어? 야, 그래도 조직 이제 출소하니까 이렇게 막 다 오나? 간지나게? 야, 개간지난다. 진짜 신세계 같다. 와! <laughs> 아, 씨발. 와, 개멋있어. 아, 네네. 얘 뭐야? 조장, 시마노 후토시. 어. 얘도 조장이구나. 어이구야. 아, 얘도 인사 박는 애가 있어?
で、三代目、今日は一体何の緊急 幹部会だ。
아, 얘가 회장님이야?
奴から緊急の議題があるそうだ。
동성의 삼 대 회장, 세라 마사루. 아.
お前が？
おい、てめえの裁量で幹部会とはどういう了見だ、錦山。
어? 조장됐네, 이 새끼? 십 년 동안, 야, 조장됐어, 이 새끼.
直系組長の皆さんがいるこの場で三代目に伺います。東都銀行の貸金庫にあった組の金ひゃくおく、盗まれたってのは本当ですか？
やかましい。
아, 이 새끼.
おい、今のが下手な作り話やったら、えんこやすまん話やで。
시끄러워, 저 새끼는.
三代目。
その情報、どこからだ？
関西、五代目近江連合の寺田です。
この件はしっかり裏取って話すつもりだった。
ほんならひゃくおくは。
ああ。
ふざけんな。東城会にまんごせん、死に物狂いでかき集めた金や。
지금 회장한테 존나 나대는 이 새끼, 이거.
ひゃく おく言うたら、どんだけの血流れてるか分かっとんのかこら。
島野、てめえ誰に向かって口聞いてんだ。
この件 は東城会本部預かりにさせてもらう。
회장한테 이 새끼가 이거.
今日はご苦労だった。
おい、待てや。
そんなんで納得いくか。会長、三代目。
아하, 이거. 이 새끼 뭐 회장한테 깝치고 있어, 이 새끼들은. 뭐야. 이제 나갈 일만 남았나.
じゅうねん。
아, 이렇게, 근데 이렇게 드라마네.
お前のいないじゅうねんで東城会はすっかり変わった。お前を迎えに行くこともできん。錦山のこと、弓のこと、お前と会って話したいことが山ほどある。
아, 취소했네요.
伝えなければならないことも。スターダストという店がある。その店のオーナーをしている和樹という男に会ってくれ。
음.
話は通しておく。
아, 많이 변했어.
風間慎太郎。
야, 영어, 야, 게임 진짜 재밌다. 음, 좋아요. 자, 이제 어떤 사람을 좀 만날 차례죠. 만나러 갑시다. 정복군 타무라는 아직 이곳에 있을 거야. 어, 그래. 타무라라는 애가 있나봐? 야, 정보 좀 찾아보겠습니다. 저쪽에 있나 본데. 야, 진짜 영어, 야, 스토리를 되게 잘 만들어놨다, 진짜. 어? <laughs> 어, 이거 한글판 나오면 진짜 재밌을 것 같다. 시리즈별로.
おう、ちょっと待て。
아, 또 뭐야?
ん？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어?
ぱり桐生ちゃんやったん か。
야, 마지막 이 새끼 되게 오랜만에 보네.
真島の兄さん、ご無沙汰してます。この度、出所してまいりました。
お前がそろそろ出てくるらしいと聞いてな。こうしてここ で張っとったんや。
야, 얘는 뭔데? 어?
やっぱり俺の勘に狂いはなかったわ。
どうして俺を？
なーにアホなこと抜かしとんねん。約束したやないか。
<laughs> 이 새끼.
お前を四 六時中見張るっ てな。
이런 걸로 약속 지키고 있었네.
あ、ああ、そういえば、そんなこともありましたね。
それやというのに、お前と来たら、殺しなんぞでじゅうねん も無所に入るよって。
집착이 심해, 얘가. 어.
しゃあないから、俺もお前を追って、無所に入ったのかと思ったくらい。
<laughs> 감방에 들어갈 생각이었대.
まあ、ええわ。ほな、早速、俺と喧嘩しようか。
야, 한 판 붙어줘라. 야, 십 년 기다렸다, 십 년.
そう来るんじゃねえかと思ってましたが。悪いが、兄さんとここで喧嘩をする理由がない。
아, 한 판 해줘. 십 년 기다렸다는데.
筋の通らない喧嘩はしないと前にも言ったはずです。
理由なら、ある？
何？
어, 그새 또 이유를 만들었나?
昔のお前やったら、さっきみたいに簡単に背後を取られることもなかったはずや。もし俺 がその気や、
아, 너무 무뎌졌다 이건가, 지금? 십 년 동안 깜방에 있어가지고?
お前は死んでたで。
ご忠告痛みいるが、それがあんたと喧嘩する理由とどうつながるんだ？
今の神室町は、そんくらい危険っちゅうことや。
어.
平和ボケしたアホが、のんきにぶらつく場所やない。せやから今のお前に、この神室町に足を踏み入れる資格があるかどうか、俺が試したる言うとんね
그러, 그 말도 일리가 있어.
俺がその、平和ボケしたアホだと？
그렇지, 야, 십 년 동안 썩었으면,
ん。うん、そうや。ちゃうっちゅうんやったら、ガタガタ言うとらんで、力で証明してみせろや。
いいだろう。なら ばその挑戦、
어, 드디어 좀 센 애 싸우겠다.
受けて立つ！
가자! 뭐야, 이제 칼 들고 싸우네? 어이씨. 간다! 어우, 야, 역시, 야, 다른 새끼들이랑 달라! 어, 잠깐만. 달라, 달라, 달라. 일로 와, 이 새끼야!
어, 이 새끼. 어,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이 새끼야. 뭐 하는데, 이 새끼야. 어? 뭐 하는데, 이 새끼야. 어우, 야, 씨. 어, 자, 자, 자. 어, 잘 싸워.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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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런, 이런, 이런. 야, 피통이 너무 센데? 와, 엄마, 이씨. 아, 나, 나, 나. 불안당으로 간다. 아유, 이 새끼야. 쳐 맞아! 어, 장난 아닌데? 아이고, 씨. 죽어. 어, 피가 거의 안 달아. 와, 엄마. 와, 씨. 야, 미쳤어. 어, 잠깐만. 와, 씨. 야, 이거, 이거 어떻게 이겨? 야, 이씨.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어, 야, 야, 기다려, 기다려. 소, 소지품, 소지품. 아, 소지품 아무것도 없어? 강화. 어, 기다려봐. 야, 이거 가자. 이런 거 강화 시켜줘야 돼. 아, 없네? 아이씨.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어디? 그렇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못 이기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죽겠다, 야, 죽겠다, 죽겠다. 어, 죽겠다. 아! 어, 야, 엄청 세다. 아, 이거, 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 어? 아, 원래 지게 만들어놨네. 아, 뭐야. <laughs>
体が
아, 원래, 지, 원래 지게 만들어놨었네.
思うように動かね。
그래.
これで分かったやろ。自分がこのじゅうねんでどんだけ鈍ってしもうたか。
야, 어쩐지 너무 세더라. 아, 이래선 안 돼.
馬力もない、テクニックもない。どこにでもおる勤め明けのしがないチンピラ。それが今のお前や。そないな弱さで生き残れるほど今のカムロ町は甘ないで。
어허. 야, 훈련 좀 해야겠다.
くそ。
せやけど変わっとらんもんが一つだけある。
그래, 눈빛이 살아있어야지, 남자는.
その目や。
何？
お前の目はまだ光を失うとらん。お前は必ず昔のように、いや、昔以上にごっつい男になれる器や。
야, 이 새끼 무슨. 감사합니다.
兄さ
ええか、お前がこの街を歩く限り、俺はいつでもどこでもお前を見張っとる。突然喧嘩売られて死にたなかったら、死ぬ気で昔のお前を、堂島の竜を取り戻してみるや。
어.
ん。わかった。
그렇구만.
俺もこのままじゃ終われねえ。あんたを踏み台にして、必ず這い上がってみせよ
그래, 그래.
ほな、期待しとるで、桐生ちゃん。
아, 저 새끼, 야, 포스가 장난이 아니야, 쟤. 어. 음식점이나 식사를 하거나 서브 스토리 클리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 오케이. 자, 갑시다. 자, 이제, 일단 누구 만나러 가야 되니까, 어, 빨리 가자. 어, 뭐야, 얘 또.
おい、あんた、見かけねえ面だが何してんだ。
아, 뭐, 이 새끼 양아치 아니야?
う。お前に関係ないだろ。
あるんだよ、それが。
아하, 이제 별거, 별게 다 덤비네, 이거, 이씨.
おっさんさ、どう見ても普通じゃねえよな。何探り入れに来たんだ？
어, 어, 이거.
スターダストって店を探してんだ。
スターダスト？ホストク ラ ブか何かの名前か？
이 새끼 모르는 새끼네.
さあねえ。まあ、情報屋なら知ってんじゃねえのか？
덤빌 새끼는 아닌 것 같은데.
そうか。じゃあ用はない。じゃあな。
ちょっと待てよ、おっさん。
아, 왜 이 새끼야?
なんでそんな店探してんだよ。
아, 내가 왜 너한테 일일이 그거, 이씨.
すまさ怪しいね。ちょっと顔貸してもらうぜ。
아, 오지랖 오지네, 이 새끼.
嫌だと言ったら
じゃあ仕方ねえな。ちょっと痛い目にやってもらうぜ。
아하, 이 새끼 지금. 내가 아무리 출소해도 임마, 너 정도는 뭐, 이씨. 너 정도는 가뿐하게 이기지, 임마. 그렇지. 어허. 너 정도는 임마, 가뿐하게 형이 이길 수 있지, 새끼야. 어딜. 어허, 이 새끼, 어허. 야! 도지마 용이 왜 이래? 보여주란 말이야, 너의 힘을! 새끼가, 이씨. 그렇지, 그렇지. 와우, 씨. 이 새끼, 이거. 어, 이 새끼가 이거. 가만, 가만, 가만 안 두지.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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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안 두지, 이 새끼야. 아이고. 끝났어, 거의 끝났어, 거의 끝났어, 거의 끝났어. 이 새끼가 이거. 어, 야, 피까지 나오네? 아니, 싸가지 없는 거. 이 새끼가 어딜 자꾸, 싸가지 없는. 어, 사라져, 이 새끼야, 사라져. 아직 그래도 형이 이 정도에 죽진 않아. 양아치 새끼한테.
ま、参った。あんた何者なんだ。
知らない方が身のため。
모르는 편이 진상이 좋을 것이다.
お前の方こそ何やってんだ。
お、俺はこの辺の仕切りやってる親分さんから見張り頼まれてんだよ。今日、今日は殺人事件もあったし、怪しい奴がいたら片っ端から声かけろって。
어.
そうなの。
아, 살인사건이 있었구만.
まあいい。ならお前、
この辺の情報屋の一人や二人知ってんだろ。
え、ええ、まあ。
야, 빨리 빨리 붙어.
今、この辺で有名なやつは、青木って記者だ。
아, 아오키라는 기자.
げ、劇場前の広場に今日もい た。
네, 여러분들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わかった。お前もう下手な真似すんじゃねえぞ。
は、はい。
<laughs> 뭐야, 이 양아치 새끼는. 가자. 이거 서브 퀘스트 같은 걸 빨리 해서 그 능력치를 많이 많이 올려놔야겠구만, 이거. 보니까. 아하, 이 새끼 또 뭐야?
やんのか。
아, 이런 새끼들 상대하고 싶지 않은데. 아, 일어나, 빨리. 어차피 두드려 맞아야 되니까. 어, 꺼지고. 저리 가, 이 새끼야. 이 새끼, 아유, 좀. 어, 꺼져. 이런 애들 좀 많이 버, 어? 야, 얘다. 예전에 우리,
おい、お前、青木か？
니가 아오키냐?
ん？あ、桐生さんですか？堂島組の？
어, 이 새끼 아직 날 기억하고 있구만.
そうだ。覚えていてくれたか。実は久しぶりに町に帰ってきてな。
お勤めご苦労様でした。じゅうねん、長かったですね。
알고 있구만.
お前、俺が無所に入ったのを知ってたのか。
そりゃ、当時この町にいた奴らは全員知ってますよ。堂島の龍が親殺したってね。
아하.
一時は、その噂で持ちきりでしたよ。
소문이 파다하구만. 나에 대한 거.
そうだったのか。ところで、 田村のやつはどこに行っちまったんだ。
타무라 어디 갔어?
いや、田村さんなら、
아, 오 년 전에 죽었대.
ごねんまえにお亡くなりになりましたよ。
え？
田村さん、じゅうねんまえのあの日から、桐生さんの事件を追い続けてたんです。絶対に桐生さんは親を殺すような人じゃ ないって。
아, 나에 대한 좀 누명을 좀 풀어주려다가
記者でもないのに、強引な聞き込みとか繰り返してました。
그러다 칼 맞아 죽었나 보다.
まあ、情報を扱う者にとっちゃ、当然でかいネタだったんですが、ちょっと田村さんは普通じゃなかったですね。それでごねんまえ、突然、田村さんが街から消えたんです。
아이고,
そしていっしゅうかんご、海からコンクリート詰めにされた遺体が上がった。
아이고야.
多分、知りすぎたんでしょう。
콘크리트 돼서 죽었대.
そんなことが。
ええ。俺も田村さんにはこの町のネタを多くもらっていたし、数年間はよく一緒に行動してたんで、恩があったんです。それで田村さんの代わりに、この町のネタを集めてやろうって思いましてね。今じゃこうして記者兼情報屋になってる ってわけです。
그래서 뭐, 좀 있어?
で、桐生さん、何か情報が欲しいんじゃないですか？
당연하지. 야, 이런, 그, 누구야?
スターダスト？ああ、天下一通りのホストクラブのことですよ。
아, 텐가이치 거리.
ホストクラブ？
ええ、じゅうねんまえじゃ天下一通りにホストクラブなんてなかったでしょうが、今じゃ裏通りから表通りに進出してきてる んですよ。
호스트 뭐지?
中でもスターダストは一番人気があるホストクラブなんじゃないですかね。
좋았어, 간다.
そうなのか。
桐生さんがじゅうねんまえに通ってたセレナのちょうど向かい側くらいに店はありますよ。行けばすぐにわかります。他に聞きたいことはありますか？
어, 좋았어. 아, 아니, 뭐, 필요 없어. 난 가야 되니까.
そうか。ありがとう。助かったよ。
그렇지.
いえ。ああ、今後もた、
알았어, 꺼져. 세미나, 뭐, 뭐라고? 아, 표시를 안 해주네? 어허, 뭐야? 못생긴 여자.
お？
어? 뭔데, 이 새끼야? <laughs> 뭐야, 갑자기? 뭐, 개소리야?
何？
<laughs> 치안이에요. 이 사람이 만졌어요. 갑자기 뭐, 이 미친 새끼 뭐야, 왜 이래? 못생긴 여자, 이 새끼 뭐야? 아, 이 새끼들 짜고서 지금 이지랄 떨고 있네, 이거.
え？おい。
아, 어, 나 이 새끼들 이거. 일만 엔을 주면 특별히 눈 감아줘도 상관, 아! 일만 엔을 왜 줘, 이씨.
はあ？
<laughs> 야, 가자. 처리해야겠어, 처리해야겠어.